그런 어머니의 유지를 받들어서 우리 사회 어려운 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우리나라가 좀 더 부강하고 잘 사는 나라가 돼서
안녕하십니까. 밝은해광장의 김휘종입니다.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기도 하지만 육영수 여사님께서 흉탄에 돌아가신 날이기도 합니다. 특히 올해 팔월 십오일은 칠십육 주년 광복절이자 사십칠 주기 육영수 여사님 기일이었고 박근혜 대통령님 사면을 기대하던 날이기도 합니다. 허나 악마들에게 일말의 기대를 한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 병실에서 바로 내곡동 자택으로 가실 수도 있겠다고 잘못 생각했습니다. 조만간 내곡동이 아니라 다시 구치소로 가신다는 안타까운 소식만 있을 뿐입니다. 무죄 석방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문 정권은 그 죗값을 꼭 치러야 합니다. 그 날이 멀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근래에 더욱 어머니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 년 연속 공식 추도식이 열리지 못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구치소에 계시기 때문에 추도식은커녕 묘소 참배도 제대로 못하고 계셔서 더욱 안타깝고 죄스러운 마음일 것입니다. 예전 추도식에서의 말씀을 함께 보고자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이십 년 전인 이천이 년 대통령님께서 육영수 여사님 추도식에서 하신 유족대표 인사말 두 편입니다.
오늘로써 어머니께서 이 땅을 떠나신 지 이십팔 주기가 되었습니다. 잊지 않으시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특히 매년 참석해 주시는 여러분들께는 뭐라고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게는 생전에 어머니께서 제게 들려주셨던 말씀들 그리고 행동으로 가르쳐 주셨던 여러 가지 일들이 아직도 생생한데 벌써 이렇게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많이 발전하기는 했지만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나라가 좀 더 부강하고 잘 사는 나라가 돼서 온 국민이 보다 건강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돌아가신 어머니가 바라시는 일이고 또 그 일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어머니의 유지를 받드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또 온 국민이 힘을 합해서 꼭 그런 나라가 되도록 모두 단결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여러분 가정의 행복과 모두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덥고 궂은 날씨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마다 이렇게 어머니 기일날 잊지 않고 찾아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추소, 추도사를 통해서 어머니를 따뜻하게 기억해 주신 권영정 대표님, 이은혜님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돌아가신 지 삼십팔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머니를 기억해 주시는 것은 생전에 어머니께서 밝은 곳보다 어두운 곳에, 따뜻한 곳보다는 추운 곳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셨던 사랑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가난하고 하루하루가 힘든 분들 편에 서서 그분들 삶에 희망의 씨앗을 심으려고 노력하셨고 국민의 삶 속으로 들어가서 아픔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그런 어머니를 보면서 제 마음속에도 보이지 않는 가르침이 자리 잡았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서는 특히 불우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많은 관심과 애정을 쏟으셨고 가난해서 배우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희망을 북돋아 주기 위해서 애쓰셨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경북 문경의 한 초등학생이 책을 읽고 싶은데 책을 구할 수가 없다는 편지를 보내온 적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편지를 받으시고는 책을 직접 고르고 골라서 한 상자의 책을 마련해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책들을 문경의 초등학생들이 밤이 깊도록 읽고 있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많이 흐뭇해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아무리 외진 시골에 살아도 아무리 집이 가난해도 배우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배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어머니의 평소 생각이셨습니다.
또 일하는 여성 근로자들이 직장과 가사, 출산 등의 이중, 삼중의 고통을 짊어지고 있지만 임금도 낮고 기회도 현저히 낮은 데 대해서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근로 여건이 나아지고 여성이 일할 수 있는 분야가 현실적으로 더 넓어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셨고 또 신경을 쓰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꿈을 펼칠 수 있고 여성들이 일과 가정을 다 잘해내면서 꿈을 이뤄갈 수 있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도 꿈을 이룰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어머니의 꿈이었고 이제 저의 꿈이 되었습니다. 그런 어머니의 유지를 받들어서 우리 사회 어려운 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흔들리는 나라를 다시 세우는데 작은 힘이나마 보태야겠다는 생각이 제가 정치를 시작했던 이유였습니다. 앞으로 어머니께 부끄럽지 않고 믿어주시는 국민들의 신뢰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 삶을 챙기고 나라를 바꾸는 데 중심이 되어야 할 정치가 오히려 국민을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우리 정치를 근본적으로 개혁하고 보다 제도화해서 깨끗하고 신뢰받는 정치로 바꿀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는 삼가주시기 바랍니다.